기록도 리셋돼요. 100억 찍은 사람이 이제 1등 하는 게 아니라. 어? 야, 잠깐만! 이거는 무슨 징조? 자, 일단 레전드 버프로 시작합니다. 이거는 일단 살려서 가볼게요. 생명물약 대박이 나올라나? 무한런 뱀파도 괜찮지? 그거 괜찮지, 여러분들. 무한런도 괜찮아. 아, 내가 볼 때 뱀파도 무한런 분명히 가능할 텐데. 뱀파도 가능하지 않을까요? 뱀파도 내가 40억인가 30억 나왔다는 얘긴 들었어요. 좀 멀리 좀 가자. 그 레전드 버프로 시작하니까 산뜻하긴 하다, 여러분들. 뭔가 좀 안 좋게 시작하는 느낌은 없어. 점수는 일단 포기입니다. 점수는 애초에 필요 없어. 자, 마지막 질주. 오, 야, 거리 나쁘지 않은데? 잠깐만, 이거 나왔는데 버프는 챙겨야 되니까. 일단은 슈퍼레몬 만들기 목적은 똑같으니까. 저게 있으면 나쁘진 않은 게, 그 물약, 소물약 나오는 구간 거기서 일시적으로 장파가 안 되거든요. 거기는 그 부분만 살짝 거기서 뭐 광질 하나 더 되면은 좋지. 여기 소물약 있잖아. 그렇지. 오케이. 아, 여기 아깝다. 오, 좋아. 거리만 신경 써. 아, 원래 레모 무한런 할 때 자력 있어야 돼요. 자력 없으면은 놓칠 수 있어요. 그래서 자력 챙기는 게 중요하다니까. 파프리카 버프가 그 은근 엄청 중요해요. 야, 이거 거리 엄청 멀리 가겠는데? 거리가 상당합니다. 오, 야. 와, 이거 여기까지 들어가네? 차라리 죽고 가는 게 더 좋은데. 오븐이랑 킹덤이랑 영상 같이 올리는 거 힘드시겠어요. 그쵸? 두 개 다 관리하기가 빡세긴 합니다. 부계정 채널 10,000명 그래도 찍은 거에 의의를 두겠습니다. 만족스러워. 와우. 야, 그래도 멀리 왔어. 져버렸어? 이거 잠깐만. 이거 야, 이혼해야지. 버프 좋아. 야, 잠깐만. 아야, 놓치지마 제발. 아하.
가가. 오, 얘 신세계인데 이거? 오케이, 좋아요. 아! 야, 그 이온 쿠키 너무 머리가 귀엽다? 동글동글한 게. 야, 뭔가 스킨 안 끼니까 왜 이렇게 이온이 다른 느낌이지? 광질 피하는 이유는 나갈 때 광질 효과 받으려고 피하는 거예요. 야, 이거 거리 미쳤는데? 거리 미쳤어. 야, 이거 3주자 맞아? 나 3주자 이 정도 거리는 거의 처음인데? 이 정도면 진짜 멀리 온 거거든요? 야, 이거 어디까지 가려고? 가자! 아, 야야야! 아, 잠깐만! 오야, 끝변했으면 됐어. 이러면 됐지 뭐. 이러면 됐어. 이러면 됐잖아. 어? 달빛? 어? 야, 소다 무한런 가능하잖아. 이거는 가야지. 아, 근데 지옥에서 봐야 돼, 여러분들. 지금은 아까워. 이따 지금은 킵하자. 지옥에서 해야 돼. 마지막 가. 제발! 저기서 광질 나오고 안 나오고 차이가 하늘과 땅 차이기 때문에. 야, 잠깐! 야, 나와야 돼! 야, 저게 안 나와? 와! 야, 이거 억까 아니냐? 저기서 나오고 안 나오고 차이가 엄청난데? 야, 물약! 저 물약이지? 내가 알기로는 저거 물약이다? 설마. 그렇지, 물약. 아, 잠깐만. 아, 저거 트롤했어, 변신이. Good. 아, 또 트롤이! 아, 진짜 트롤. 깔끔하게 다 먹어주고. 흑볕! 오케이. 아, 저거 썼어야 되는데. 애구구, 광속 질주 거리. 아, 소다 또 나왔어. 안 돼, 지금 안 돼. 아, 100년. 아, 잠깐만, 뱀파 나왔다. 아, 근데 뱀파는 뒤에서 무한런 할 때 써야 되는데? 이거 어떡하죠, 여러분들? 뒤에서 핵으로 진짜 쓰자. 뒤에서 쓰자. 뱀파는 좀 아껴두자.
섞음이 좀 문제긴 한데 괜찮아요. 근데 이거 만약에 레몬 무한런 막히면 그 다음부터 뱀파 무한런으로 이제 방향 갈아타야 되지 않을까 여러분들? 저 레전드 버프 뽑아서 뱀파 무한런으로 좀 약간 방향 수정해야 될 것 같은데? 제2의 무한런을 찾아서. 뱀파가 저기 30억 40억 나와요. 누가 그거 해봤어 이미. 아, 야, 저 못 먹겠다. 저 근데 저건 진짜 못 먹어. 광질이 이번 판 조금 그래도 잘 나온 판이라서 이거 거리가 아마 더 멀리 왔을 거예요. 아까 장파 잘 돼가지고. 갈게 그냥. 어? 거기다 에너지 드링크도 있어. 와, 이것 봐. 와, 미쳤다. 와, 최고다. 최고야. 와! 야, 펫이! 일 잘하는 것 봐. 와, 진짜 행복하다. 와! <laughs> 행복해. 와! 진짜 미쳤다. 이게 바로, 어! 끝변하면 상관없어, 이거. 아, 이거는 끝변 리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네, 끝변 리 안 해도. 와! 와! 미쳤다. 와! 야, 이거 레전드네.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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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오우! 한번 리해보자. 안 돼, 안 돼, 안 돼. 오우! 떴다! 그거 왔다! 자, 무한런 가자. 이게 보니까 오히려 거리가 엄청 빠르면 안 되는 것 같기도 하고, 이게 좀 놓쳐야 되는 것 같기도 해요. 안 그러면은 너무 빠르면은 저 대물약 타이밍 좀 놓쳐지거든요. 괜찮아요. 자, 오히려 끊기는 게 나아. 그래 대물약을 오히려 안 놓쳐. 아, 제발 끊어! 어! 와! 봤죠, 봤죠? 오히려 느려야지 먹을 수 있다니까? 나이스 했어, 방금은. 그래, 이젠 좀 내자. 가도 돼! 시원하게 질주하자고! 광지 피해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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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겨우 진짜 뒤통수를 먹네. 야, 이거 만약에 여러분들 진짜 만약에 광질 그 레전드 버프 한 2개나 이런 거 있으면 진짜 무한런도 가능할 수도 있겠는데? 안돼, 잠깐만! 야, 넘어갔다, 안돼! <laughs> 때문에 못 먹었어. 근데 아까보다 점수 훨씬 좋네. 야, 아까 15억 나왔는데 이거 더 나오네? 야, 아까 15억 나왔었는데. 야, 소다 나오면 돼요, 이제 소다. 어? 용사 나왔네? 그래도 솜락에서 질주하니까 좋네요. 아, 슈즈 있구나. 오케이, 슈즈 확인. 아, 못 먹었어, 결국엔. 자력이 없어서 이래요. 자력 있었으면 이런 상태는 안 나왔는데. 광질을 근데 놓칠 수가 없어요. 아, 슈즈를 놓쳐보라고요? 아, 이미 강을 건넜어. 자, 패스. 얘도 변신 내내 얘도 은근 좋을 수 있어. 가자! 너도 보여줘! 설탕아. 눈설탕 무시하면 안 됩니다. 그래, 그래, 그래. 그래, 그래. 그래. 아, 썩곰 좀 그만. 용사보다 더 잘 뽑을 수 있어요, 얘가. 이거야! 이거라고! 오우야, 얼곰젤리 점수가 상당하네요. 야, 용사보다 잘 나왔어요? 아, 좋았어. 어? 구미호다! 야, 잠깐만. 무한런 얘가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무한런 구미호. 여기서 보여드린다. 이거 소밀런 가운데 놓치면 안 돼. 와, 미쳤다, 미쳤다, 미쳤어.
야, 이거 진짜 대박이라는 말밖에 안 나온다. 와, 진짜, 야, 이거. 야, 잠깐만, 뭐 먹었나? 대물량 못 먹었어요? 먹었어요? 다행이다. 와, 15억 구미호 무한런 성공. 구미호 무시하지 마. 어질어질하다, 어질어질해. 여러분들 이거 꼭 가지고 가세요. 패치하면 이게 떡상합니다. 생명물약 획득 시 광속질주 3초 떡상합니다.